자기야, 오늘따라 하리가 좀 일찍 잠들었네? 그래서 준비했어.
웬일이지? 응?
그래서 준비했다고. 오늘 이거 어때?
이거 필요 없어.
왜 필요 없어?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, 오늘.
필요 없다고.
왜 필요가 없어?
난 그거 없어도 돼.
당신 하라고 준 건데.
아니, 언제, 뭐야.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 갑자기 이걸 하지?
뭘 해본 적이 없어.
둘째 갖자며.
둘째. 아, 그래. 둘째 가지려면 해야 돼.
뭘 하냐고. 둘째 가지면 그거 왜?
당신한테 좋은 거니까.
나한텐 내가 느끼는 감정은 좋지 않아?
포도향이래, 포도향. 새로 나온 거래.
아니, 뭐 먹을 것도 아닌데 뭐 향을 따져?
아니, 먹어야지.
이거 먹는다고?
어.
왜 먹어?
아, 이거 비타민이야. 맞아. 비타민인데 뭘 안 한대. 피로 회복하라고 비타민 챙겨줬는데.
필요 없어.
아, 왜 필요 없대. 무슨 생각하는 거야, 진짜.
왜 저래?
<laughs>